가사 소송 중 발생한 채권 문제, 변호사 없이 혼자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오늘은 가사소송에서 얽히게 되는 복잡한 채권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혼이나 상속 같은 가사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단순히 돈을 돌려받는 문제를 넘어서 재산 분할, 위자료, 양육비 청구처럼 아주 복잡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판결을 받았다고 끝이 아니죠. 이 판결문을 가지고 실제로 돈을 받아내는 집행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호사 선임 비용을 아끼기 위해 혼자서 해결해 보려고 시도하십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돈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법적으로 증명하는 집행 권한을 확보해야 하고 이후 강제 집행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또 상대방이 어떤 재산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내는 재산 조회도 해야 하죠. 만약 이 과정에서 작은 실수라도 생긴다면 시간이 하염없이 지연되거나 최악의 경우 돈을 아예 받지 못하는 상황, 즉 집행 불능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작정하고 돈을 주지 않으려고 버티거나 재산을 다른 곳에 숨기거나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이럴 땐 상대방의 급여나 예금을 압류하거나 부동산을 경매에 넘기는 등 강력한 법적 조치가 필요한데요. 이런 복잡한 절차를 개인이 혼자서 실수 없이 진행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절차상 작은 하자 하나만으로도 채권을 회수할 소중한 기회를 연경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변호사가 있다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변호사는 소송을 시작하는 첫 단계부터 상대방의 재산을 묶어두는 보전 처분을 신청하고 판결 이후 채권을 집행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 미리 예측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두죠. 실제 강제 집행에 들어가서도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혼자 진행하는 것이 가능할지 몰라도 실제 결과에서는 변호사의 전문적인 도움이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복잡한 채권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최선의 해결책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